아, 깜부로.
아, 가루랑 보석 돌려쓰기 해야겠다.
보석
혹시 쁘허야 밥 있니?
응? <laughs> 어, 기다려봐.
<laughs>
아,
나 그래서 나 여기 와 있는 건데.
아, 그렇구나. 이벤트로 만들어도 돼?
우엑!
<laughs> 나 오늘 애써무기 가라고 가스설부 너무 많이 받아갖고 머리 아프단 말이야. <laughs>
너
에스더 가려면 한 2달 전에
안 갈 거라고! <laughs> 안 갈 안 간다고.
에스더 가면 좋지.
태경아, 너의 와이프가 에스더 간다고 하면 너 응원해 줄 거지?
아니.
<laughs>
저 에스더 갈 돈으로 내 캐릭에 더 투자할게.
와.
메이플 할 때 나한테 맨날
빨리 이거 깨줘. 이거 깨줘.
깨줘?
깨줘 깨줘 깨줘.
땡을 하지 마.
빨리 껍질 까줘, 껍질 까줘.
빨리 넘겨. 나 폭주 가자. 내 폭주. 내 레드 더스트.
눈부터 지울게.
아니 체력 왜 이래?
아니 파이 어디 갔는데?
아니 뭐야 이게.
그러니까 켜지는 거 봐라 이거.
죽어 있는데?
오늘만큼은
뭐야?
아,
와, 대토라.
역시 시적을 받은 소소이스 말릴 수 없다.
아니야, 나 점막 치고 유기체에다가 아드 빨고 했어.
실험 성공.
잠깐만, 재키창.
오우. 재키창?
여기.
설마.
재키창?
아이.
여기야.
불안해. 불안해 진짜.
아이 그냥 저 무조건 전룡새야.
아니라고.
그냥 저거 전룡새야.
전룡새로 자리 잘 아는 척하는 거 봐.
그니까 전룡새로. 포션 피 확인해. 무공 아직 무공이야.
그러네.
어?
근데 우리 지금 이거 월드 레코드인데?
무공이야?
최초다. 최초.
그런가?
우리 3관 가본 적이 없잖아. 와, World record.
나이스.
World record다 이거.
진짜 생계 신기록.
로사단 신기록이야 지금.
왼쪽으로 뺄게.
나 아니네.
갑자기?
안시.
와!
각성기를 쓰고 있었어. 두 대가 다 맞을 줄 몰라.
표식 표식. 누구지?
각성기 쓰지 말걸. 아드님 각성기 쓰면 차서.
케어 못한 서포터 난 이거 프로야 빨리 서포터 해.
야, 율법 안 감고 뭐 했어?
내가 말을 안 해.
그거 알아? 처음에 율법으로 한 번 막은 게 그 데미지야.
치명상 있었나?
갑자기 의욕이 사람들 사라진 것 같은데.
약간.
<laughs>
어디 갈 거야? 어디로 갈 거야?
위로.
이건 끝났다고 말 안 한 거야? 그냥?
움직여.
가만히 가만히.
어?
움직여.
아, 이거는
아, 뭐해? 아, 진짜.
이거는 낚시 브리핑이었는데 소앱 쓰다가 맞았어.
아니야, 의욕이 없어지게 만든 내 잘못.
의욕.
우리 사관도 가야 되는 거 알지?
알지 알지.
그러네. 빨리 깨야 돼.
여기서 그럼 여기서 그럼 좀 많이 죽고 사관에 원투원클 하자.
아, 왜 여기서 많이 죽는 게 기본이야. 안돼 안돼.
이제 죽으면 버리고 간다. 라고 말해서 죽지 마.
<laughs>
라고 말해서 죽지 마. 아, 여기서 실리안 용기 받은 바드 버프 받았으면 진짜 더 셌겠다. 스탯을 늘린 바드의 용맹?
와.
나 오늘 아픈 거 같아. 나 상금까지만 할게.
안돼 라포시아.
이게 누나가 어제 에스더 얘기했어?
아니 내가 안 했어. 갔는데 막 계속 에스더가 막 가스라이팅 오지게 당하고.
아니 뭐야, 에스더밖에 없는 곳에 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면은.
아니 거기 에스더 있는 분들만 온 것도 아니잖아.
거의 에스더만 있었지. 아, 못 잡았다.
나이스.
방클 본데.
근데 퍼클 공대인데 에스더가 없으면은 근데 좀 아쉽긴 하잖아.
나 아플 것 같아. 다른 서프 구해봐.
아플 1월 30일 아플 예정.
나 아플 예정.
마음이 아파 마음이.
나 오늘 가스 너무 많이 마셨어.
바닥도 계속
중간에 버블 털어서 이 파티 2버블이야 2버블.
3버블, 3버블? 아
버블 털어서.
아, 얘가 에스더였으면 그래도 3버블 느낌 났을 텐데.
아, 나 진짜 아플 것 같아.
어?
어, 뭐야?
가버렸네.
아, 미안.
구해
너무 빨리 갔다. 미안 미안 미안.
아니 이러니까 공방이 우리보다 더 잘한다는 말을 하지.
그러니까 우리 210줄 수코라고.
아니 우리 뭉치면 약해져.
까비 까비.
아니야.
아니, 우리 우리 그냥 약해.
다 살면 강해져 우린.
뭔 소리야?
우리 그냥 놀러 와서 그래.
레모클.
아,
죽었다.
터졌다.
뭐야 죽었네?
내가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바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함 다시.
아니 태경 진짜 미리 사둔 거 아니야?
사둔 거 아니야 저거?
이거거동.
오!
에이 설마.
제발 아니라고 해줘.
아 진짜 설마.
아니라고 해줘. 빨리 던전.
거짓말 치지 마.
거짓말.
태경이 형 빨리 빨리 로사단 디코에.
다 상향해. 창술 상향해. 블레 너프해도 돼.
어 뭐야 진짜 같은데?
아니 진짜야?
진짜야, 진짜야.
제발. 아, 태경이 형 던전 종료 저거 스샷 좀 올려줘 빨리. 제발. 제발 아니라고 해줘.
진짜이?
진짜 또 이게?
아, 잘, 왜 이렇게 잘 뜸? 에스더의 기운?
아크라시아는 차갑다.
태경이 두 개째네. 에스더의 기운.
와, 4간 20번 깼다.
에스더의 기운.
아니
와 진짜이?
한순간에.
아니 난 언제 줘? 딱 하면 6개 하잖아 일주일에.
벌써 저거 두 번 봤.
진짜 아크라시아 너무 차갑다.
그냥 게임이 그냥 망해버렸네 이거.
아니
진짜 갓겜이긴 하네.
망한 거야?
진짜 접어야겠다.
아니 나
게임.
네, 에스더의 기운 잘 나오긴 해.
아, 토라도 세 개 먹었잖아.
진짜
맞아.
세 개를 먹었다고?
응. 응.
아,
어.
아.
나 진짜 나 에키드나 에키드나
상아탑에서 먹었을걸, 토라는?
응, 맞아.
전까지 에스더 기운 안 나오면 나 에키드나 안 잡아.
따봉.
진짜 흥치뿡이야 진짜.
안 돼.
야 대령해 놓으세요. 아, 또 애기를 먹어?
아, 로아 알찼다. 로아 왜 이렇게 재밌지?
<laughs>
아니 진짜 누구는 하나도 안 주고, 어?
어.
<laughs>
로아 알찼다, 알찼어.
누구는 저렇게 잘 주고.